네, 수상자 뒤로 돌아. 네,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으로 우수한 수상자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상자 뒤로 돌아.
영덕 대계문.
수상자 위치로. 부대 차렷. 네, 다음은 오 주간의 교육을 무사히 마친 우리 수료생들에게 자랑스러운 인시터와 계급장, 태극기를 수여하겠습니다. 전체 준비! 네, 사단장님과 가족, 친지, 친우 여러분들께서는 대형으로 직접 이동하시어 수료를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려가야지. 어, 내려가야지. 아니, 내려가잖아.
나는 멋있는 사나이, 눈빛은 내보다 찬란해. 나무 새보다 강하네.
누가 흘러와 강같이 실패와 반대로 무너을 한계도 난 없으니 사랑과 사랑 나 이상 더 완벽한 멋진 남자.
싸움에는 천하무적 사랑은 뜨겁게 사랑은 뜨겁게 바로 내가 사나이 멋진
전우야, 전우야, 사랑하는 전우야, 얼굴은 다르지만 마음은 하나. 전우야, 전우야, 피로 맺은 전우야, 그 누가 우리들을 여기에
그것이 전우, 그것이 결애. 그것이 우리의 자고 우리의 결애. 그것이 우리의 전부 전부이여라.
여름, 여름에는 이제 개선됐지.
키 큰 애들 맨 앞으로
원래 그래요.
네, 수료를 마치신 가족분들께서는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원래 큰 애들이 요새는 길이 그래도 새로 나가지고 울진까지도 한 두 시간 반이면 갈 거야. 두 시간.
그래, 울진서 시외버스 한 번에 오는 게 있어, 부산으로.
길이 지금 새로 나, 났거든요.
응, 맞아.
옛날에 내 이천삼 년도인가 내 직원 부친상 당해갖고 울진 안 가봐더만 그때는 한 네 시간 걸려. 네 시간 넘게 걸리더라.
아니, 지금은
지금은 칠 번 국도가 엄청 넓혀놔가지고
포항서 저기 부산까지 한 시간 이십 분이면 와요.
울진까지 한 두 시간 반 정도.
두 시간 반도 안 걸려.
나 고속버스가 있거든.
고속버스가 직통이 있어가지고.
그게 저 강릉에서부터 내려오더라고.
아니, 공, 공기 좋은데 뭐 저기 살지 말라, 이 복잡하게.
강릉, 삼척,
군의 차렷.
카톡을 안 보내줘요.
다음은 진정한 육군의 용사가 됨을 알리는 선포가 있겠습니다. 사단장님께서 후시대로 이동하셔서 선포하시겠습니다.
빨리 선포하길 바라지. 자, 이제 여러분은 국가와 국민을 수호하는 자랑스럽고 명예로운 육군의 용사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지난 오 주 동안의 신병교육 훈련간 느꼈던 감동과 소회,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께 전하는 소감 발표가 있겠습니다. 대표자 앞으로 부대 중정.
사랑하는 부모님, 건강히 잘 지내셨습니까? 달력을 보니 벌써 집을 떠난 지 삼십칠 일이 지났습니다. 평생 부모님 품에 기대어 있다가 낯선 공간에서 서로 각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니 처음엔 너무 불편하였습니다. 하지만 오 주간의 시간을 통해 강철과 같은 단단하고 든든한 전우가 되었고 지금 다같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늘 밖에서 철없이 행동하던 아들이었지만 군인의 기본 자세가 되는 제식교육과 예절을 비롯하여 여러 전투기술을 배워 입대 전과는 조금 달라진 아들이 되었습니다. 훈련을 받는 동안 전우들과 중대장님, 소대장님들과 분대장님들을 통해 단체 생활 및 상급자에 대한 예절을 배우며 더욱더 기본에 충실한 용사가 되었습니다. 지난 오 주 동안 처음으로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교육을 받았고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입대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누군가를 가족을 지켜야겠다는 마음을 느낄 수 있고 배울 수 있어서 정말 보람된 시간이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저희들을 지켜야 한다는 마음을 아무런 교육 없이 지금까지 본인처럼 지켜주었습니다. 부모님께서 보여주신 보살핌과 사랑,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컸습니다. 이제는 저희 강철 백십육 기가 그 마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에게 언제나 희망과 용기를 주며 생명을 주신 부모님, 이제는 저희가 부모님들의 앞에 서서 강철과 같은 방패가 되어 지켜드리겠다고 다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늘 생각하지만 쑥스러워 입 밖으로 말하지 못했던 한마디를 마음에 담아 불러보겠습니다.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네, 다음은 신병교육을 무사히 마친 우리 자랑스러운 아들들에게 전하는 부모님의 감사편지 낭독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상엽 이병 엄마입니다. 오 주간의 훈련을 마치고 이렇게 늠름하고 건강하게 서 있는 아들을 보니 너무나 가슴이 뭉클합니다. 감사함과 고마움이라는 단어가 마음속에 저절로 생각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어리고 철없는 아이로 생각했던 아들과 같이 오 주 전 강철부대에 들었을 때만 해도 더운 날씨에 훈련을 잘 받을 수 있을지, 동료들과는 잘 지낼지, 명령을 잘 이해하고 잘 할 수 있을지, 다른 사람에 비해 잘 못하면 어쩌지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다행, 다행히 입소식을 마치고 아들만 두고 집으로 가는 길은 입소식을 진행하는 동안에 훈련병과 부모님들을 배려하시는 강철부대 관계자님들의 분위기에 많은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안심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훈련 기간 동안 일주일마다 사진도 올려주시고 캠프를 통해서 훈련 소식도 접할 수 있고 전화통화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셔서 더욱더 안심하고 아들을 격려하는 마음으로 지낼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그동안의 훈련 과정을 마치고 아들을 면회오는 동안 우리 아들이 어떻게 바뀌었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정말 가슴 두근거리며 왔습니다. 드디어 이 자리에서 군에 들어가기 전에 어리고 앳된 모습은 사라지고 늠름하고 자랑스러운 군인으로 이 자리에 서 있는 아들들을 보니 여러 가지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강한 육군의 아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오십사 단장님과 신교대대 전 장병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강철 백십육 기 아들들, 부모의 울타리를 벗어나 홀로서기에 성공한 것에 대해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동안의 힘든 훈련 과정을 무사히 마치고 대한의 아들, 자랑스러운 군인이 된 우리 아들들은 이제는 무엇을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잘 적응하는 멋진 사나이로 어디서든지 꼭 필요한 사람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제는 우리 아들들이 어떤 일을 해도 잘 해낼 수 있을 거라는 강한 믿음이 듭니다. 수료식 이후에 진행되는 자대 생활도 원만하게 잘 수행하길 기대하며 응원하며 파이팅합니다. 이중대 모든 아들들, 모든 부모님의 마음을 담아 대신 감사의 말을 전해드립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자랑스러운 아들과 사랑하는 부모님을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사단장님 훈시가 있겠습니다.
부대 충성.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십 사단장 엄용진 소장입니다. 어, 날씨가 이렇게 무더운데도 불구하고 우리 용사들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오신 친지 가족 그리고 지인 친구 여러분들, 어, 사단장으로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우리 용사들이 자대 배치 이후에도, 어, 많은 격려와 칭찬을 해주기를 당부드리면서 준비해온 훈시문을 낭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늠름하고 멋진 군인으로 새롭게 태어난 사랑하는 아들을 축하해주고자 먼 길을 달려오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지난 오 주간 대프리카의 뜨거운 무더위 속에서 강도 높은 교육훈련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대한민국 육군의 일원으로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강철 백십육 기 용사 여러분, 정말, 어, 늠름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또래의 친구들이 자유를 만끽할 때 여러분은 조국의 부름에 기꺼이 군복을 입고 강인한 체력과 전술 정기, 군인 정신을 함양하는 등 어떠한 어려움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강한 전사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낯선 환경에서 힘든 훈련을 이겨낸 듬직한 강철 백십육 기 용사들을 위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뜨거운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직스러운 강철 백십육 기 용사 여러분, 이제 정들었던 신병교육대를 떠나 각자 근무지로 배치될 텐데 그곳에서는 주특기를 부여받아 주어진 임무를 수행해야 하고 병영생활관 내에 전우들과 생활하면서 때론 갈등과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병교육훈련을 이겨낸 지금 여러분의 마음가짐과 자세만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대한민국 육군 전사의 일원이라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젊음의 패기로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위해 힘찬 도전을 펼쳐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 주신 부모님과 친지 그리고 지인 여러분, 우리 군에서는 용사들이 병역 업무를 다하고 건강하게 사회와 가정으로 국민의 일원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병역문화 전반에 대한 혁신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결되고 사기가 충만한 행복한 병영, 부모님이 안심하고 보낼 수 있는 안전한 병영, 국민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열린 병영, 장병들의 인권이 보장되는 가치 중심의 선진 병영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수료식을 통해 대한민국 군인으로 새롭게 태어난 아들이 군생활을 건강하고 의미 있게 잘 할 수 있도록 저희 부대도 열심히 노력하겠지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힘찬 응원과 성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신병들의 교육훈련에 열과 성을 다해 노력해준 신교 대대장을 비롯한 이중대 교관 및 조교들의 노고를 진심으로 치하하며 신병교육 수료식 행사에 참석해주신 가족 및 친지, 지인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육군의 미래이자 대한민국의 미래인 강철 백십육 기 여러분의 힘찬 건성을 기원합니다. 이상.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육군가 제창, 군악대 연주에 맞춰 일 절을 제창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철 백십육 기 육군용사 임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단장님과 부모님께 대한 경례.
사단장님과 부모님께 대하여 엎드려 충! 강철! 강철!
네, 이어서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사단장님께서 하단하시어 촬영하시겠습니다. 참석하신 가족분들께서는 사진 촬영하는 동안 잠시 자리에 앉으신 상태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대형도 정해져 있어요. 이야, <laughs> 그 딱 중간에 미안한데.
다 그런 기다 임마. 저 봐라. 사진 특기 군인도 있다. 저거는 사진 제대할 때까지 사진만 찍는 거야.
진짜?
희수 어디 갔노? 희수 어디 갔어?
아, 보이네, 보이네, 보이네. 안 보인다. 사진 촬영 중이. 아, 도련님은 더 낫다는데 대구보다 안 더워서 울진이 더 낫다.
울진이 시원하지.
시원하지 뭐 얼마나 좋은데.
울진대게 아니고 울진대게.
낫다고.
아, 준비하겠습니다. 행사대장 위치로.
네, 지금 잠시 이중대장입니다. 이중대장이 잠시 전파드리겠습니다. 현재 접수를 하지 않은 접수를 하지 않은 우리 이등병들 가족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접수를 하지 않은 이등병들 교번을 호명하겠습니다. 앞으로 지금 사소대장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십 번, 십삼 번, 십칠 번, 이십육 번, 오십삼 번, 육십육 번, 백사십오 번, 백칠십삼 번, 백칠십팔 번, 이백십육 번, 이백이십삼 번, 이백사십구 번. 지금 교변, 교번을 호명한 이등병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시 면회 전에 몇 가지 안내사항을 전파드리겠습니다. 면회 복귀 시간은, 면회 복귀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십칠 시입니다. 그리고 면회를 출발하실 때에 이제 주차장에서 차량을 이용, 차량을 이용해서 이제 영문 밖으로 나가실 텐데, 나가실 때에는 반드시 주차장에서 저희 안내요원들의 통제에 따라서 이동해 주시기 바라고, 어, 도보객들, 남문이나 정문 위병소로 오신 도보객들은 저희가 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 버스를 탑승해서 위병소 밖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면회 복귀하실 때에는 면회증을 교환한 가족분들께서 직접 인솔해 주시기 바라고, 면회관에 절대 음주는 금지되겠습니다. 그리고 면회관에 정치적 집회 참여는 절대 금지되겠습니다. 군인은 정치적 중립을 준수해야 되기 때문에 집회 참여는 절대 금지되겠습니다. 그리고 면회 가능 지역은 대구광역시 이내입니다. 어, 대구광역시 이내에서 영외 면회를 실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육 시 삼십 분, 오후 네 시 삼십 분 이전에 조기 복귀를 하시는 가족들께서는 현재 배부된 안내문에 나와 있는 중대장, 행정반, 소대장들 번호가 있으니 그쪽으로 전화하셔서 위병소로 인솔해 주시면 저희가 직접 안내를 하러 나가겠습니다. 전화를 주시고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좋은 시간 되시고 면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